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월 십칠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삼 학년 일 반은 수업이 두 시간 들었고 삼 학년 이 반은 한 시간 들었는데요. 아, 두 시간 수업 분량이 다 나가는데 아, 삼 학년 이 반은 그 요 학습 내용으로 오늘 듣고 반 분량은 월요일날 들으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할 내용은 사내, 사외, 문서 자료 조사 방법입니다. 어제는 기한문 자료 조사를 위한 뭐 문서 분류해서 사내 문서하고 사외 문서를 알아봤고요. 오늘은 어, 이 문서를 어, 활용한 자료 조사 방법에 대해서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내 문서의 자료 조사 방법에서 나왔습니다. 첫 번째는 인트라넷을 통해 일 차 관련 자료를 수집한다. 이렇게 나왔는데요. 우리가 주로 쓰는 것은 인터넷이죠. 인터넷은 이제 월드 와이드 웹을 이제 주로 쓰는 거라서 밖에 외부하고의 어, 통신을 하게 되는데, 인트라넷은 그 사내에서만 어, 통용되는 통신망을 뜻합니다. 그래서 우리 보은정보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도 선생님들이 어, 이 인트라넷을 이용해서 업무를 하고 있죠. 충북교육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이스라는 것을 사용하는데, 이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뭐 생활기록부 작성 내용이라든가 아니면 문서라든가 어, 이런 것들을 하게 됩니다. 자, 인트라넷을 접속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과정을 통해서 하게 되는데, 첫 번째는 음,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해서 그 인트라넷에 접속하게 됩니다. 각 선생님들도 어, 자기 아이디를 다 갖고 있어요. 그 당연히 비밀번호도 갖고 있겠죠. 그래서 선생님이 다른 선생님들의 그 나이스를 접속할 수가 없습니다. 왜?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모르기 때문에. 다만 어, 학교 내에서는 곧바로 접속이 가능한데, 선생님들이 이제 집에 가서 재택근무를 한다든지 이럴 때 어, 학교에서 쓰듯이 입력을 하면 접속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브이피엔이라는 것을 통해서 따로 이제 접속을 하게 되죠. 그래서 어, 첫 번째 이렇게 입력을 한 다음에 두 번째에 내부 문서들을 모아둔 폴더를 찾는다. 선생님들이 기한을 한다던가 어, 이렇게 했을 때 그것을 모아둔 폴더가 있습니다. 선생님은 어, 선생님 부서에 관련된 곳에 가서 어, 자료를 아무래도 찾겠죠. 보통 선생님들이 찾는 자료는 어, 선생님들도 업무가 자주 바뀌기 때문에 전년도에 어, 하셨던 분들의 어, 자료를 찾아서 어, 이번 연도에도 활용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기한하고자 하는 사내 문서와 목적이 동일한 문서를 확인해서 기초 정보를 수집한다. 어, 다른 선생님들이 많이 만들어 놨는데 선생님이 갑자기 급식에 관련된 문서를 찾을 필요는 없죠. 어, 급식을 하시는 분은 이제 영양사님께서 하시니까 영양사님이 그런 것들을 찾아보겠죠. 그래서 자기가 목적하는 바와 동일한 문서를 어, 찾아서 그 내용을 어, 참조를 많이 하게 됩니다. 자, 두 번째로는 외부 자원을 통해서 추가 자료를 수집한다. 어, 사내 문서를 통해서 어, 많이 찾아봤는데 어, 여기에서 자료가 충분하지 못하다 그랬을 경우에는 어, 외부에서 자료를 수집하게 되겠죠. 이 자료 수집을 하게 됐을 경우에 참고하는 게 어, 인터넷, 그리고 어, 외부에 있는 신문, 어, 논문, 그리고 관련자 인터뷰 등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자료를 더 수집하게 됩니다. 보통은 어, 인트라넷을 통해서 내부의 자료를 많이 찾지만 요즘에는 어, 인터넷 시대이기도 하고 우리나라가 또 인터넷 강국이기도 하기 때문에 외부에서 찾으면 어, 굉장히 자료가 많이 있어요. 그리고 전국적으로도 어, 그런 것들을 어, 모아놓은 전문가들이 모아놓은 자료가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어, 추가 자료를 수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그런데 이렇게 외부 자원을 통해서 추가 자료를 수집할 때는 어, 유의해야, 유의해야 될 사항이 하나 있어요. 그건 뭐냐면 우리가 인터넷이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그리고 요새는 어, 신문도 마찬가지지만 잘못된 정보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그 신문 같은 경우에도 요새 그 뉴스에 자주 보면 어, 뭐 검언 유착이다, 이제 검찰과 언론 유착이다, 뭐 이런 말이 나온다던가, 아니면 가짜 뉴스다. 그래서 가짜 뉴스를 신문에서 내는 경우도 꽤 많아요. 그리고 인터넷에는 뭐 블로그, 카페, 뭐 이런 데를 통해서 어, 자료가 제공되기도 하지만 어, 개인의 의견을 쓴 내용도 많기 때문에 어, 잘못된 정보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추가 자료를 수집할 때는 그 정보가 제대로 된 것인지 어, 거짓이 섞여 있지 않은지를 검증하는 작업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외부에 있는 자료는 신뢰도가 상당히 많이 떨어져요. 어, 몇 퍼센트 뭐 이렇게 뭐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 정도만 거짓이 있는 게 아니고 굉장히 많은 퍼센테이지의 어, 자료가 어, 거짓으로 꾸며진 것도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걸 검증하는 작업을 꼭 통해야 되고 이중, 삼중으로 확인을 해서 그 자료가 신빙성이 있을 때만 활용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요새는 논문도 가끔 보면 뭐 잘못된 논문을 그냥 올리는 경우도 많이 있죠. 옛날에 이제 여러분들은 어 옛날에는 어, 나이가 어려서 잘 모르겠지만 뭐 황우석 박사의 뭐 동물 복제 논문 뭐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근데 외국에서 어 이제는 그 조금 거짓된 부분이 있다고 해가지고 어, 나라 망신을 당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황우석 박사라는 분이 물론 훌륭한 분이기는 한데 너무 그 결과물을 빨리 내라는 이런 독촉에 시달리다 보니까 아, 좀 자료를 중복으로 해서 내기도 하고 또 아직 완, 그, 그 실험이 끝나지 않았는데 결과물을 빨리 내느라고 조금 무리해서 올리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잘못이 있어서 어, 논문에서 어, 취소를 당하는 이런 경우도 발생을 했습니다. 그- 그것 때문에 황우석 박사는 또 이제 교도소에 가서 형사처벌도 받았고요. 하지만 어, 실력은 있는 분이기 때문에 나와서 다시 어, 연구를 하고 있는 걸로 어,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관련자 인터뷰라는 부분이 있는데 요 부분도 어, 그 관련자가 뭐 금품에 어, 매수가 됐다거나 아니면 이해관계가 있다거나 이런 경우에 어, 인터뷰가 어, 거짓으로 꾸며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 그 다음에는 사회문서의 자료조사 방법에는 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어, 질문지법, 그리고 면접법, 그리고 참여 관찰법, 그리고 뭐 실험법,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 오늘은 이 질문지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질문지법, 음, 말 그대로 질문하는 거죠. 어, 사람들의 의견을 알고 싶을 때 가장 좋은 방법은 그 사람들에게 직접적으로 질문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서 어, 하는 조사 방법입니다. 근데 어, 이런 질문지법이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래도 자기 의견을 잘 말하는 편에 속하죠. 그래서 어, 많이 속이지 않고 자기의 의견을 어, 말하는 편인데, 옆에 나라 이제 일본 같은 경우에는 아, 일본 사람들이 국민성에 속마음과 겉마음이 다르다 이런 표현이 있는 만큼 그 겉으로 표현할 때 자기 속마음을 솔직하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속마음은 A라고 생각을 해도 어, 사람들이 B의 방향으로 많이 간다 그러면은 어, B라고 대답을 하는 경향이 있어요. 물론 모든 국민이 그런 건 아니지만 국민성에 그런 것들이 좀 녹아 있기 때문에 어, 일본 같은 경우에는 질문지법이 뭐 잘 통하는 조사 방법은 아니겠죠. 하지만 이제 우리나라 기준으로 어, 뭐 가장 빠른 방법이죠. 내가 뭔가를 알고 싶을 때 어, 그 사람한테 직접적으로 질문하는 방법. 그래서 질문지법을 많이 쓰이는데 여기에는 이제 일곱 가지의 이제 유의사항이 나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은 짧고 간결하게 한다. 질문이 이제 길어질 경우에는 듣는 사람이 어, 무엇을 질문하는지를 어, 잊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질문은 짧고 무엇을 내가 원하고 있는지 간결하게 질문을 해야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어, 첫 번째 나온 거하고 이어지는 건데, 질문은 무엇을 묻는지 의미가 명확해야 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그 질문한 대답을, 질문에 대한 대답을 확실하게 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응답자의 수준을 고려하여 질문을 구성해야 한다. 만약에 우리가 어린이한테 뭔가를 질문을 하는데 어려운 말을 써가면서 한자를 써가면서 하면 어린이가 당연히 못 알아듣겠죠. 그러니까 응답자의 수준을 고려해서 질문을 구성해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의 질문에 두 가지 질문이 담기면 안 된다. 이거는 어, 첫 번째하고 어, 두 번째하고도 연관이 있는 건데, 질문을 할 때는 어, 상대방이 어, 대답을 잘 할 수 있도록 그 질문의 요지가 뭔지 잘 알 수 있도록 하나의 질문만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의 질문을 해서 하나의 답을 얻고 그 다음에 다시 질문을 해야 된다는 내용이죠.
자, 다섯 번째는 질문을 구성할 때 질문에 대답을 유도하는 내용이 들어가서는 안 된다. 어, 질문하는 사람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질문을 하게 되면 거기에 넘어와서 응답자가 그에 맞는 대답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어, 그 답의 어, 신빙성이 좀 훼손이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 질문을 할 때는 객관적인 사실만을 질문해야 됩니다. 특히 이런 부분은 기자들이 질문할 때 어, 어떤 유도성을 가지고 질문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어, 나는 원래 그렇게 대답하려고 하지 않았는데 그 질문자의 의도에 넘어가서 대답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굉장히 유의하면서 어, 질문지법을 활용해야 합니다. 자, 여섯 번째, 사회적, 사회적으로 금하는 주제의 경우 규범적인 응답을 할 가능성이 크기에 질문에 유의해야 한다. 이건 무슨 의미냐면, 만약에 어, 그 응답자가 당신은 뭐 도둑질 하는 것이 괜찮다고 생각합니까? 이렇게 했을 때 이 응답자는 사실 도둑질도 해왔고 사실 몰래 몰래 도둑질을 하고 있는 도둑놈이라고 쳤을 때 이 사람한테 그렇게 물어봤을 때 이 사람이 자기가 아무리 도둑놈이지만 어, 도둑질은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대답하지 않는다는 거죠. 왜냐하면 도둑질은 사회적으로 누구나 생각했을 때 나쁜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사람 같은 경우에는 속마음이 그래도 어, 도둑질은 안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대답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렇게 사회적으로 비판받을 일에 관한 질문을 할 때는 어, 유의하면서 질문을 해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건 답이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도둑질을 하지 말아야 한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그렇게 생각하겠죠. 그래서 그럴 때 질문에 유의해야 된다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태도나 견해에 대한 질문을 할 경우에는 응답 범위에서 균형성을 갖도록 응답지를 만들어야 한다. 자, 어떤 태도를 갖고 자기 견해에 대한 질문할 경우에 어, 응답 범위를 너무 넓게 주면 어, 대답하는 사람에 따라서 너무 중구난방이 되기 때문에 균형성을 갖고 응답지를 만들도록 해야 된다는 어, 이제 그런 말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금요일 날 하는 거고 삼 학년 일 반은 어, 이따가 또 이어서 들으면 되고요. 삼 학년 이 반은 그 다음 시간에 어, 들으면 되겠습니다. 어, 금요일 수업은 어, 여기까지입니다.